조지아 최초 한인 타이어 샵 K타이어 프로.
차량 틴트, 주택, 상업 틴트, 블랙박스, 틴트 마스터.
커머셜, 비즈니스, house. 블라인드, shade, 셔터, 커튼, 특별 주문 제작도 가능한 샤이니 블라인드.
안녕하세요. 아틀란타의 명품 부동산 켈리킴 부동산의 명품 슈퍼 에이전트 켈리킴입니다. 네, 오늘은 벌써 어느덧 11월 중순, 네, 중순으로 접어들어서 2024년도도 약 한 달 반 정도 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2024년도를 혹시라도 지금 집을 사는 게 맞나? 집을 파는 게 맞나? 하고 걱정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첫 번째, 우리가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릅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부동산은 우리가 이렇게 11월에 접어들면 마치 우리가 이렇게 물건을 파는 것처럼 부동산도 디스카운트나 인센티브를 많이 허용을 합니다. 평상시 이 builder들이 거의 디스카운트를 주지 않는 builder들도 11월 달에는 우리가 강력한 디스카운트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집을 구매하시거나 또 내가 investment 또 투자용, 거주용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11월 달이 아주 적합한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로케이션. 네, 많은 분들이 과연 집을 어디에 구매를 하는 게 좋을까라고 또 걱정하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3, 4년 전만 해도 다들 존스크릭 또는 둘루스를 한국 분들은 좋아하세요. 하지만 지금은 첫 번째도 스와니, 또 두 번째는 비포드. 네, 이렇게 스와니 비포드가 아주 핫한 area입니다. 하지만 요즘 스와니 비포드는 너무 집이 포화 상태라서 그렇게 물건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또 그 다음 옵션이 과연 어딜까요? 조금 더 북쪽으로 올라가면 플라워리 브랜치 또는 요즘 잭슨 카운티, 네, 브라질턴, 또는 우리가 생각하는 제퍼슨 조지아가 있습니다. 네, 그랬을 때 많은 분들이 지금 북쪽으로 많이 또 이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가격 또 좋은 사이즈, 가격 대비에 비해서 아주 좀 넓은, 내가 갖고 싶은 넓은 땅 또 이런 걸 생각을 하실 때 제가 봤을 때는 제퍼슨, 네, 제퍼슨도 아주 좋다고 봅니다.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생각할 때 오케이, 내가 지금 집을 구매를 하고 싶고 또 위치를 내가 선택했을 때 다음은 에이전트. 네, 맞습니다. 에이전트를 고르실 때 과연 무엇을 생각하시나요? 네, 많은 분들은 에이전트들이 한 역할이 집만 사고 팔고 또 중간에서 네고를 하고, 네, 하지만 에이전트 역할이 아주 크다고 봅니다. 에이전트는 손님이 집을 선택하시고 또 부동산을 선택하실 때 이 모든 transaction을 잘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에이전트를 선택해야 합니다. Contract을 쓸 때도 중요하고 또 상대 에이전트랑 우리가 네고를 할 때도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네, 또 집을 고르실 때 에이전트가 손님보다 더 나은 눈으로, 나은 시선으로 집의 장단점을 확실하게 손님한테 설명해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에이전트가 제가 예전에도 한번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마치 내 집을 고르는 것처럼, 내 집을 사는 것처럼, 내 집을 파는 것처럼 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에이전트가 내 집을 팔 때처럼 살 때처럼, 네, 그런 마음가짐으로 손님의 transaction을 잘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에이전트를 선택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제 2024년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과연 2025년도 우리가 희망찬 새해를 맞이할 때 2024년도도 잘 마무리하실 때 좋은 집을 선택하실 수 있고 또 좋은 집을 파실 수 있게끔 좋은 에이전트를 선택하셔서 바로 연락을 주시는 것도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연말, 네, 11월, 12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잘 마무리하시고 또 지금이라도 집을 찾으시거나 또 파실 분이 계시면 언제든지 켈리킴 Real Estate, 네, 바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